안녕하십니까. 유안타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인터넷 게임 담당하고 있는 이창영입니다. 오늘은 그 게임주 중에서 대장주죠. 작년에도 굉장히 주가가 좋았고 올해도 나쁘지 않은 상황, 그리고 특히나 요즘같이 이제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 업종들이 굉장히 지금 불안불안한 상황에서 좀 상대적으로 가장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크래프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분기 예상 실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매출액 7,500억 해서 전년 대비 13%, 영업이익은 한 3,700억 해서 전년 대비 한 20%. 그러니까 이게 실적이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. 전년 대비 매출 10%, 13%, 영업이익은 20%나 성장을 하는데, 근데 요즘 좀 분위기가 애널리스트들이 좀 추정치를 굉장히 좀 막 서로 경쟁적으로 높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시장 컨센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시장 형성되어 있는 컨센서스보다는 소폭 하회할 수도 있지 않을까. 뭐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하여튼 뭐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실적의 어떤 절대적인 그 수치 자체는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걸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PC는 신년 프로모션, 그리고 지속적인 어떤 그 트래픽 상승. 보시면 여기 제가 이제 스팀에서 이 펍지 그 최고 동접을 월별로 이렇게 좀 그래프를 그려놓은 건데, 이게 출시된 지 지금 한 8년 된 게임인데 동접이 줄질 않습니다. 특히 그리고 3월에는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면서 그 트래픽이 1분기 기준으로 해서 전분기 대비해서 25%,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50%나 증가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펀더멘탈이 견조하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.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이벤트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매출이 늘었다 줄었다 하는 건 이례적인 거지만 기본적으로 이 게임을 하는 사용자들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건강한 지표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, 그리고 3월 28일 출시한 인조이가 이게 사실 시제품이거든요. 이 얼리 액세스 버전이라는 게 일단 사용자들한테 시제품을 내놓고 사용자들의 어떤 반응을 통해서 완제품에 반영을 하겠다라는 건데, 그게 거의 지금 한 150만 장 팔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1분기 3월 28일 날 나왔기 때문에 28, 29, 30, 31일 4일치만 하면 한 70만 장 정도 이렇게 팔린 숫자가 이제 1분기에 반영이 된 거로 이렇게 좀 추정을 해서 전년 대비 한 23% 정도 PC 매출은 늘어날 것 같고요. 그리고 모바일은 화평정령이 작년에 이제 크게 실적 상승에 기여를 했던 론도맵이 화평정령에도 추가가 됐습니다. 그리고 뭐 춘절, 대표적으로 뭐 중국 사람들은 이제 춘절 때 좀 이렇게 소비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찌됐든 이런 효과 통해 가지고 전년 대비 한 모바일 한 9% 정도 상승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게임 회사 주가가 계속 오르려면 신작이 계속 이렇게 좀 흥행이 돼야 선순환으로 이렇게 계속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, 사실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. 인조이 나올 때 물론 잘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흥행 사업이다 보니까. 근데 잘 됐습니다. 그래서 얼리 액세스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만에 100만 장, 방금 말씀드린 대로 현재까지 한 150만 장 정도 팔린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래픽이 워낙 좋다고 지금 호평이 돼 있고 AI 기능이 굉장히 좀 게임을 기존 그 더 심즈 대비해서 좀 다양하게 만들고 있다. 그리고 뭐 세밀한 건설, 커스터마이징 같은 것들을 유저들이 할 수 있게 하면서 지금 스팀에서 평점이 82.59%입니다. 그러니까 18,000명 중에서 82.59%의 인원이 이 게임 정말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향후 이제 완제품이 나오면 펍지에 버금가는 어떤 글로벌 IP로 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심즈가 사실 조 단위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게임이거든요. 그래서 인생 게임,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장르에 일부만 좀 가져와도 굉장히 크래프톤한테는 큰 실적 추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, 그리고 또 하반기에 이 PC 콘솔 서브노티카 2도 좀 출시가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2018년인가요? 하여튼 그 서브노티카 1 버전, 처음 버전에 한 1,000만 명 이상이 지금 사용을 했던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서브노티카 2가 나왔을 때 그 전작 했던 유저들이 굉장히 좀 많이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고, 이거 이외에도 블랙버짓, 벨러, 눈물을 마시는 새 이런 글로벌 IP들이 지금 그 전 세계 14개 개발 스튜디오에서 지금 계속 게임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게임 회사들이 사실 신작 게임을 준비를 하죠. 근데 보통 실적, 기존 게임이 이제 실적이 좀 부진해지면서, 그러니까 실적이 좀 이렇게 빠지는 상황에서 신작을 막 준비를 합니다. 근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존 게임이 실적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 신작이 될지 말지도 모르는데 거기를 믿고 투자를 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럽죠. 어렵죠. 근데 크래프톤은 제가 여러분께 좀 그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기존 방금 말씀드린 대로 펍지라는 글로벌 이 180개 국가에서 하고 있는 이 게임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인조이가 됐어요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신작 IP들이 계속 지금 출시 대기하고 있다라는 게 좀 투자하는데 좀 더 불안 요소를 줄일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 게임 실적이 증가하고 있고 신작 게임이 흥행이 검증이 됐고, 그래서 그런 회사라야 새로운 게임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지, 기존 게임이 이렇게 가라앉고 있는 상황에서 뭐 될지 말지 모르는데 투자하는 거에 대한 흥행 리스크를 안고 투자하는 건 좀 어렵지 않겠나. 그래서 상대적으로 크래프톤이 여러 게임주 중에서 좀 가장 편안한 투자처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크래프톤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저희 말씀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